자, 고등학교 이 학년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? 십이, 삼십육 번입니다. 그죠? 이런 문제는 요거를 잘 읽고 첫 번째 문장의 요 앞부분을 한번 보면 얻어 걸릴 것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죠. 이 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능력자를 우리는 더 좋아하네요. 그죠? 왜냐하면 이런 품성에 있어서 smartness나 ability나 wise decision이나 여러 가지들 잘난 사람 옆에 있고 싶은 게 그렇죠? 우리의 본성이죠. 그리고 그 잘난 사람을 좋아하고, 그죠? 그러면 일단은 요렇게 읽어봤을 때 제일 괜찮은 거는 C번이겠죠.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잘난 사람 옆에 있고 싶고, 그리고 competence라는 이 말이 경쟁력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이런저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야기하고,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제 잘난 사람, 좀 경쟁력 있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더 좋아하게 되는데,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<laughs> 이거는 좀 아니죠. <laughs> 어떤 증거를 갖다가 fallibility에서 갑자기 좋아하다가 이제 실수를 저지르기 쉬운 게 바로 나오는 거는 좀 이상하고요. 하나의 가능성도 좀 생뚱맞죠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stand a better chance에서 stand a chance라는 말 자체는 chance가 가능성을 얘기하죠. 그죠? 그래서 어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근데 왜 우리가 잘난 사람을 좋아하느냐? 어떤 가능성인가 하면 이거예요. 그죠? 우리 일상생활에 어떤 task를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왜? 보고 배운다고 하지 않나요? 그렇죠. 그래서 요, 요 내가 읽기 전에도 이제 이런 이야기를 보면 이럴 줄 알았다는 <laughs> 느낌을 갖게 되지 않나 싶어요. 그죠? If we surround ourselves니까 우리 자신을 갖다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둘러싸이게 하면 말이죠. 자기들이 뭘 하는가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우리한테 잘 가르쳐 줄 수 있는, 가르칠 것이 많은 분들 주변에 내가 있으면 내가 잘나게 되는데 paradoxical해서 역설적인 게 있네요. 그러면 이게 역설적인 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러분도 느끼시죠? 그죠? 너무 잘난 사람 옆에 있으면 또 불편할 수도 있죠. 근데 그 얘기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Participants who are considered the most competent. 그러니까 제일 잘난 사람들, 뭐 예를 들어, 그죠? 그리고 best idea 가진 사람들, 이런 양반들은 내가 제일 잘났고 제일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제일 사랑을 받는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있죠. 그 이유는 왜라고 물었을 때 당연히 why라고 물었을 때 그걸 받는 건 뭐예요? 그 because 대용으로 가는 게 뭐죠? 이거보다는 이거죠. 가능성이죠. 그죠? 왜 그래? 가능성 중에 하나는 이거거든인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나 competent 하는 양반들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죠. 그죠? 왜? 자, 넘사벽이다. 상당히 불편합니다. <laughs> 그렇죠? 왜? 비교해가지고 아이씨, 내가 너무 초라하게 되는 경우죠. Make us look bad 하게 되는 거죠. comparison을 통해서. 그죠?
그러면 우리는 이 사람을 더 좋아할 수는 있습니다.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양반들이 뭐한다? 허당이라는 걸 느낄 때 정도의 느낌이죠. 그렇죠? 그래서 되게 똑똑한데 좀 허당이야. 그러면 너무 이쁘죠. 그 분야에서 뛰어난 잘난 놈이 너 내 친구다. 그러면 you might like him or her를 더 어떻게 할 때 더 좋아지죠? 가끔 이 녀석들이 허당끼를 갖다가 발휘하면서 가끔씩 뭐죠? 망쳐질 때, 일마도 우리하고 똑같은 <laughs> 놈이구나 라고 할 때, 이게 좀 더 인간적인 모습을 보일 때 좋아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. 어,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쉽게 풀 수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. 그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는 제가 어, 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풉니다 말고도 여러분들이 쉬운 문제는 제가 하는 방식으로 풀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쉬운 문제를 가지고는 오히려 아, 내가 이런 쉬운 문제를 풀 때 왜 내가 잘 풀렸는가에 대한, 내가 어떻게 풀었는가에 대한 그 바둑에서 나오는 복기, 그죠? 아, 내가 이런 식으로 해서 풀었구나. 이런 걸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, 내가 이런 이런 식의 방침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구나를 한번 돌이켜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이게 문제 푸는 방식이 이런 경우가 있구나라는 걸 자꾸 알게 되고 경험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고유한 자기만의 어떤 기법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여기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문장을 잘 읽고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 문장을 이렇게 읽었을 때 좀 더 문장 구조를 가늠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리고 어떤 거를 받아야 될지도 직감적으로 바로 딱 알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제가 좀 설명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삼십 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